기적수업 제육 장 공격과 두려움. B. 십자가의 메시지. 학습 목적을 위해 십자가에 대해 다시 살펴보자. 십자가에 함축된 두려움 때문에 전에는 깊이 다루지 않았다. 지금까지 십자가에 대해 강조한 것은 단지 그것은 벌의 형식이 아니라는 점뿐이었다. 그렇지만 오로지 부정적인 용어로만 설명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십자가에 대한 두려움이 전혀 없는 긍정적인 해석이 가능하며 제대로만 이해한다면 십자가의 가르침은 전적으로 유익하다. 십자가는 단지 극단적인 본보기일 뿐이다. 다른 학습 교재와 마찬가지로 십자가의 가치는 오로지 어떤 종류의 배움에 도움을 주느냐에 달려있다. 그것은 오해될 수 있으며 오해받아왔다. 이것은 단지 두려운 자는 두렵게 지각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다. 그대는 나의 결정을 나누겠다고 요청함으로써 그것을 더욱 강하게 만들 수 있다고 이미 말해주었다. 또한 십자가는 온화들이 취할 필요가 없는 어리석은 여정이었으며 그것을 이해하는 자에게는 오히려 두려움으로부터의 해방을 나타내야 한다고 말해주었다. 전에는 오로지 부활만 강조한 반면에 십자가의 목적이나 실제로 그것이 어떻게 부활로 이끌었는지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설명하지 않았다. 그렇지만 십자가는 그대 자신의 삶에 확실하게 기여하며 만약 두려움 없이 십자가를 고려하면 교사로서의 자신의 역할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 오랫동안 그대는 마치 자신이 십자가에 처형되는 듯이 반응하였다. 이것은 분리된 자의 두드러진 경향으로서 그는 항상 자신이 스스로에게 무엇을 했는지 고려하기를 거부한다. 투사는 분노를 의미하고 분노는 공격을 불러오며 공격은 두려움을 촉진한다. 십자가의 진정한 의미는 신의 한 아들의 다른 아들에 대한 공격의 명백한 강렬함에 들어있다. 이것은 물론 불가능하며 따라서 불가능한 것으로서 완전히 이해해야 한다. 사실상 오로지 그러한 것으로서 완전하게 이해되지 않는 한 나는 배움의 진정한 모델이 될 수 없다.
궁극적으로 공격은 오로지 몸에만 행해질 수 있다. 한 몸이 다른 몸을 공격할 수 있으며 심지어 파괴할 수도 있음은 거의 의심할 여지가 없다. 그러나 만약 파괴 자체가 불가능하다면 파괴될 수 있는 것은 결코 실제일 수 없다. 그러므로 몸의 파괴는 분노를 정당화할 수 없다. 정당화한다고 믿는 만큼 거짓 전제를 받아들이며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 그 전제를 가르친다. 그대는 박해받을 수 없기 때문에 박해 안에서 어떠한 형식의 공격도 지각할 필요가 없음이 십자가가 가르치려 했던 메시지이다. 이에 분노로 대응함은 자신을 파괴될 수 있는 것으로 보는 것이니 이야말로 스스로를 온정신으로 보지 못하는 것이다.